자, 도착했습니다. 광나루역. 자, 광나루역 2번 출구에서 나와가지고 길을 건너서 예, 직진으로 가면 천호대교인데 좌회전 해가지고 광진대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만 원어치를 사야 이게 이제 그게 무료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런데 나는 이제 피클볼 그걸 또 이제 800P가 나왔더라고.
서울섭이 8.2km네. 야, 광진대교 왔습니다. 광진교 북단. 어디로 가야 돼? 둘레길 맞아.
소독장 코스.
이쪽으로 가야죠. 오른쪽이니까 우리는. 광진교 8번가. 야, 멋있다. 오. 막 신발에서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 어휴. 응. 아, 눈길을 뽀드득 거리면서 걸으니까 너무 좋네. 광진교 위라서, 다리 위라서 바람이 엄청 불어요. 광나루 보행교. 천호역까지 지금 가다가 길을 잘못 들었어요. 핸드폰에서 계속 삑삑거리는 게 여기서 P턴을 하게 되는데 그냥 갔더니 다시 광진교 쪽으로 왔습니다. 이 광진교에서 이 자전거 길을 내려가는 쪽으로 내려가 가지고 P턴을 해야 되는 모양이에요. 한참 알바했네. 자, 광진교 쪽으로 자전거 길을 타고 갑니다.
이게 안 믿더라.
어휴, 온 세상이 눈밭이네 그냥. 둘레길 표시 있네. 완전히 대통령 트레킹이네. 눈길을 그냥 아무도 없어 사람들이. 어제 자전거로 왔던 길을 오늘은 또 걸어갑니다. 암사동 굴다리로 이제 우회전해서 갑니다. 올 겨울은 하여튼 유난히 추운 것 같아요. 뉴스에 보니까 북극의 기온이 작년에 비해서 20도 올랐다고. 그래서 그 한파가 이쪽으로 밀려온다네요. 금방 이게 따뜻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와, 자전거 타는 사람도 있네. 자, 우리는 여기서 암사나들목으로 들어갑니다. 암사나들목. 자, 우리는 이 주황색 이걸 따라가야 됩니다. 주황색을 따라가야 돼요. 저기 앞에 둘레길 표시 있다. 삼성 광나루 아파트. 서울 둘레길 가는 길.
암사 사거리.
여기서 암사 사거리에서 좌회전하는구만. 좌회전해서 쭉 가네. 아, 이 앱이 잘 돼 있어. 이거 딱 이게 나오네. 우리 가는 위치하고. 여기 암사 유적지인가 봐, 이게.
아, 옛날에 여기 자전거를 한번 와봤었는데.
소망 움집 그러네, 이게 보니까.
아, 여기 저, 매표도 하고 그러네. 뺏고, 뺏기고.
이게 선사 유적지라 멋있네. 사실 한 번도 안 들어가 봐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있는지조차도 몰랐어.
넓다.
이게
이 한강 따라 쭉 이렇게.
저 안에 뭐 많이 해놨네. 이게 서울시 그 둘레길도 한번 돌아볼 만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다니면 한다니까. 걸어서.
안 가본 데가 너무 많아. 그래도 4.4km 많지.
거의 <laughs> 4.4km 금방.
<laughs> 응? 서울 둘레길. 현재 위치가 여기 있네. 여기서 이렇게 명일공원으로 해가지고, 네. 서원마을 왔어요. 네, 4.3km 남았습니다. 굴다리를 지나서 암사동 지나고 있습니다. 야, 이 길이 엉망이네. 눈하고 흙하고 범벅이 돼가지고 진흙길이 됐어요. 와, 이 길이 너무 안 좋다. 아, 제 맞은편에 지금 암사 고개가 있습니다. 자전거 탈 때 엄청 어필해야 되는 구간이죠. 저기가 기본으로. 저기 앞에 태극기 광장이다, 이게. 저 앞에 태극기 광장. 어?
어?
태극기 광장.
아, 구리.
구리 태극기 광장. 여기는 암사고개. <laughs> 이야. 이제 가는 길이 어디지? 여기 있네. 오. 자, 올라간다.
자, 지금 암사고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 눈길이라서 좀, 야, 조심해야지, 이거. 자, 아리수 정수센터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다시 산으로 올라갑니다. 둘레길, 서울 둘레길 올라가세요. 둘레길 올라갑니다. 3.3km 명일공원까지. 산이라서 눈이 쌓여가지고. 오, 제법 오르막도 있어요. 오르막도. 오, 여기가 정상인가. 아, 여기가 고덕산입니다. 고덕산 유래. 고덕산은 낮은 야산이고 하여 원래 이름이 없는 산이었다. 고래의 저리총선, 총신, 석탄, 이양중 등이. 명일역이 1.3km, 명일공원이 2.6km, 2.6km 남았네. 이쪽이야, 이쪽. 강동 그린웨이란 말이 이게 숲길이란 말인 것 같다. 난 무슨 표식물인 줄 알았더니 강동에 있는 숲길을 그린웨이라 하나봐. 이 고덕산 코스가 생각보다 기네. 생각보다 길어. 오, 수고 많습니다. <laughs> 좀 마을이 보이기 시작하네. 아이고, 내리막 동네가 보여서 다 내리막 다 온 줄 알았더니 다시 올라가는구나. 2.4km 남았어요. 이거 만만치 않네. 초보 코스가 아닌 것 같아.
산길로 2.4km면 상당히 긴 거야. 여기가 고덕산 데크길이네. 데크길. 좋아요, 데크길. 데크길은 왜 눈이 안 쓰여 있을까? 맞아, 맞아. 저 앞에 빨간 리본 없나? 저기 있잖아. 저기 앞에. 강동 그린웨이 1.9km. 강동 그린웨이 좋다. 숲길로 숲길로 가는 거. 아, 드디어 도로로 내려갑니다. 이제 산길이 끝나고, 자, 힘든 산길은 끝났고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오는 길에 뭐야? 우드멜로 베이커리 앤 카페. 오, 커피숍이 생겨있네. 저쪽이 고덕산이고 넘어와서 대각선 방향으로 해가지고 또 공원으로 또 들어갑니다. 샘터 공원. 아, 이게 만만치가 않네. <laughs> 이게 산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이게 코스가 돼 있구나. 아, 이번엔 진짜 이제 숲길은 다 온 것 같다. 내려만 가면 돼. 내려만 가면 이제 평지길 따라서 1km 되겠습니다.
이게 아까 그
아, 야, 길을 조금 잘못 들었더니 앱에서 경고음이 들려가지고 다시 조금 올라왔습니다. 의도치 않게 알바를 좀 했어요. 이 앱이 참 잘 돼 있구만. GPS로 그냥 틀리면 틀린 대로 짝짝 잡아내네. 아, 이게 생태 육교야. 아이고, 아이고, 넘어질 뻔했어. 응? 900m들 내리막으로 편하게 가면 좋지. 야, 강동이 이렇게 산이 많았나. 야산이 많네. 계속 up down이야, up down. 명일공원 500m. 명일공원이 500m 남았어요. 이제 진짜, 진짜 숲길은 끝났나 보다. 아, 이제 다 왔나 봅니다. 네. 마지막 좀 코스를 가는 중이에요. 자, 노란 리본이 어딨노? 아, 저기 있다. 스카리. 주황 리본. 6코스 다 끝났어요. 6코스 끝났어요. <laughs> 자, 마지막 300m 남았습니다. 명일 근린공원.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6코스의 마지막 점 도착했습니다. 6코스의 종료점이자 7코스의 시작점, 명일 근린공원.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